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바나TV입니다. 오늘은 자바 에디션 shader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왔는데요. 자, 일단 저는 실더스 shader나 BSL shader를 써요. 이게 제일, 일단 BSL을 쓰는 이유는 뭐지? BSL shader를 쓰는 이유는 물이 엄청 맑아서 투명해요. 일단 링크는 설명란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BSL shader 1.16.4 BSL shader라고 그냥 치면은, 자, 여기서 이 curse4g.com 이거 클릭해 주시고 다운로드를 누르셔야 돼요. 다운로드를 눌러주시고, 잠깐, 일단 1.16.4예요. 일단 다운로드를 해주셔야 해요. 그러면 이렇게 5초 후 이렇게 다운로드가 된다고 돼 있을 건데, 이제 다운로드가 다 되셨으면 열어주시고 연결 프로그램은 그냥 zip으로 돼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엄청 간단해요. 곧 끝나요. 그리고 이 윈도우 키하고 R 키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윈도우 키하고 점 누르고 퍼센트 이거 두 개 해주시고 방향키에서 뒤로 가는 방향키 여기, 그리고 AppData라고 쳐주세요. 그럼 이렇게 나올 텐데, 그럼 점 마인크래프트가 있어요. 여기 있고, 그리고 shader pack이 있거든요. Shader pack. 이걸 해주셔야 돼요. 여기다가 이제 전 이미 BSL이 있어서 괜찮고요. 여기다 BSL shader pack으로 넣으면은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끝이죠. 너무 쉽죠? 그래가지고 BSL, 그리고 저는 일단 원래는 shader Vibrant Shaders Vibrant Shader 버전 1.281 high zip .zip 버전을 썼는데 이젠 BSL도 좋더라고요. 근데 역시 고퀄은 Shaders shader가 그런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안녕! 아, 그리고 잠깐! 여기서 옵티파인을 설치해야 될 텐데 그건 제가 나중에 찍어서 영상으로 올릴 테니까 그럼 진짜로 뉴바!